음, 그 아기는 너무 착하게 살아야 된다는 강박증이 있는 아기예요. 착하게 살아야 돼. 올바르게 살아야 돼. 특히 욕심 부리면 안 돼. 남의 거 뺏으면 안 되지? 꼭 그런 경우가 아니지만 만약에 이런 환경에서 성장한 거야. 내 밑에 동생이 태어났어. 근데 엄마 아빠가 갑자기 날 사랑하다 그 아기를 막 사랑해. 그 사랑을 뺏고 싶은 마음이 엄청 올라와. 엄마 아빠가 이렇게 교육했어. 너 착한 아기지? 동생을 네가 사랑해야 돼. 네가 보호해야 돼. 그리고 동생한테 양보해야 돼. 이 얘기를 많이 했어. 동생 거 뺏으면 혼났어. 뺏는 건 나쁜 거야. 가지고 싶은 마음, 음, 뺏는 마음. 그거는 나쁘고 양보만 해야 돼. 희생해야 돼. 첫째들의 마음이 많아요. 그래서 희생하고 주기만 하고 가지면 절대 사랑 못 받는다고 그래요. 엄마가 아빠가 분별을 했어. 근데 그 마음이 되게 무서운 마음이에요. 이 마음을 허용 안 하면 정말 아이가 불행한 아이로 크고 또 하나는 아무것도 못 갖는 아이로 크고 날마다 양보해서 자기 인생이 양보로 점철돼서 자기 인생을 못 살아. 맨날 남의 인생 이렇게 치닥거리하는 아이가 될 수밖에 없어요. 인정해줘야 돼. 동생한테만 그러라고 한 거지 부모는. 하지만 무의식은 그렇지 않아요. 온 세상에게 그렇게 하라고 느껴. 어른이 돼서는 출세할 자리를 다 머리는 갖고 싶은데 몸은 양보하지. 뺐을 때는 딱 뺏어줘야 되는 그 멋짐을 못 쓰는 거야. 그 멋짐이 있잖아요. 그러면 징기스칸 막 다 뺏었는데 나쁜 놈이라고 기록돼 있어요? 멋있다고 돼 있잖아. 그 마음을 딱 허용하고 하면 멋진 사람이야. 뺏는 마음 인정하고 지배하는 마음 이런 걸 막 인정한 사람들이잖아. 근데 그런 큰 위인으로 키우지 않으려면 착하게 키우세요. 무조건 양보하라고. 그래서 좀 뺏으면 그걸 나쁘다고 하지 말고 뺏고 싶은 마음을 허용해줘야 돼요. 아이고 넌 그렇게 갖고 싶었어? 동생 거를? 서로 한 번씩 갖고 놀아 이렇게 하든지 차별하면 안 되죠. 또 어떤 집에서는 동생이 무조건 양보하라고 형한테. 누구 하나를 꼭 희생을 시켜. 희생시키면 안 돼요. 얘기를 들어보고 둘이 서로 타협하게 만들어. 그래서 공평하게 가지게 하는 게 맞는 거예요. 뺏는 마음 올라오면 너무 두려워서 갖고 싶은 마음도 뺏는 마음이죠. 어, 참게 되면 어떻게 돼요? 훔쳐. <laughs> 드디어 가서 훔쳐. 이게 사주는 거는 성에 안 차. 가서 이렇게 팍 뺏고 싶으니까 훔쳐야지 그게 직성에 풀려. 집이 가난해서 그런 게 아니야. 나는 한번 봤어요. 백화점에서 모피코트 입은 사모님이 속옷 훔치다 걸렸는데 내가 이걸 왜 훔쳤겠어요? 자 보세요. 내 카드가 쫙 있고 막 훔쳤거든. 나중에 보니까. 도벽이라고 하죠. 너무나 빼앗긴 아픈 마음이 있는 거야. 어렸을 때 양보하고 넌 가지면 안 돼. 동생 거 확 뺏었는데 이해를 안 해주고 넌 나쁜 사람이라고 하지? 그러면 안 돼. 나쁜 사람이라고 하면 안 돼. 그렇게 뺏고 싶었어? 어구 훌륭해라 우리 아기. 다섯 살짜리가 그래 한 살짜리 거 뺏어서 어구 훌륭해. <laughs> 이러면 수치가 올라오게 해줘야 돼. 어, 부끄럽게. 그게 스스로 아 이게 부끄러운 행위구나를 알게 해줘야지. 그건 나쁜 거라고 얘기하면 그건 수치를 인정하는 게 아니라 참게 돼요. 그러니까 억누르게 하면 안 되는 거야. 왜 나쁜지를 모르는 거야. 수치를 못 느꼈을 때는 머리로만 하지 몸은 몰라. 몸이 알게 하는 게 수치 올라오게 하는 거야. 참았던 아가들은 훔치는 거야. 확 올라오면 가서 이제 훔치는 거야. 그건 돈을 줘도 훔쳐. 그 마음을 인정 못 받아서 그러니까. 그래서 그 마음을 인정해야 돼. 어떻게 하느냐. 어렸을 때 트라우마가 있을 거예요. 분명히 어떤 식으로든 빼앗기는데 갖고 싶은 마음을 양보하라는 말로 그때 막 엄청 참았던 거 떠올려서 그 뺏고 싶은 마음을 허용해주고, 수치 떠는 마음, 동생 거를 뺏고 싶은데 아우 창피해라 형한테 수치까지 딱 느끼게 해서 분리시켜주는 그 심리 상담이 필요하죠. 그 아기는.